최근 서울병이 중국 젊은 세대 사이에서 급속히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른바 서울병이란 젊은이들이 한국을 여행한 후 귀국할 때 강한 아쉬움을 느끼고 귀국 후 중국에서의 일상생활에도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관련 게시물이 중국 소셜미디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으며, 적지 않은 이들이 서울을 떠나면 병이 난다, 서울에서의 모든 순간이 행복으로 가득했다고 고백합니다. 중앙일보는 중국 SNS 샤오홍슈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서울에서의 경험을 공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예를 들어 거리 산책, 길 잃었을 때 낯선 사람의 도움, 심지어 일상적인 카페 체험까지도 온기가 느껴진다거나 매혹적이라고 묘사되고, 틱톡에서도 서울은 현실을 벗어난 유토피아, 가본 사람은 모두 서울병에 걸린다 등의 문구와 함께 수많은 영상이 올라와 광범위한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국관광공사 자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중국인 관광객 수는 252만 명을 넘어 전년 동기 대비 14% 증가했으며, 9월 29일부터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임시 비자 면제 혜택이 시행되고 10월 국경일과 추석 연휴가 겹치면서 전문가들은 중국인들의 한국 여행 열풍이 다시 고조될 것으로 전망하며 서울병 현상이 지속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 한 전문가는 중국 젊은이들이 극심한 경쟁 환경에서 성장했으며 현재 생존 압박도 크고 공산당 통치하의 사회에서 인간관계가 긴장된 상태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젊은이들이 서울에서 비교적 여유로운 여행 분위기와 상호작용을 경험하며 이전에는 거의 느껴보지 못했던 정을 체감하게 되면 이런 감정이 생겨나 서울이 많은 젊은이들에게 이상화된 도시로 자리 잡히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